하루에 스윙을 1000개 해서 매일 해서 대학교 갈 수 있다면 안 할 사람이 있겠어요? 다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해봤잖아요, 직접. 제가 프로에 와가지고 하루에 300개씩 해서 내가 매일 해가지고 못하면 내가 야구 때려쳐야지. 왜냐면 절실했거든요, 저는. 그래서 딱 한 달 했더니 허리가 망가지더라고요. 왜냐면 훈련 다 하고 나서 저녁에 그냥 했더니 허리가 망가져가지고 거꾸로 부상으로 이게 안 되더라고요, 거꾸로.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하루에 100개만 해도 얘 몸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 저 친구는 500개를 해도 무리가 안 갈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. 근데 우리는 획일적인 거 좋아하잖아요. 이거는 아닌 것 같다고. 왜냐면 얘는 이럴 수 있고 쟤는 저럴 수 있고 쟤는 이럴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한꺼번에 다 이렇게 넣을 수 있냐. 잘못하면 다칠 수 있습니다. 아, 왜 저렇게 하지? 그래서 저는 잘해야 된다고 봐요. 근데 그거는 아이들이 잘 알아요. 이렇게 해보면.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건지, 아, 이거 항상 타협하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타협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. 제가 하루에 300개를 하면 한 200개를 하면 이게 한 열흘 가면 100개 하기도 힘들어져요, 이게. 아, 그럼 내가, 아, 이게 타협하나 보다, 내 스스로가. 아니야, 나하고 스스로 타협하면 안 돼. 이것도 사실 되게 어려워요. 이 선수들 뭔지 알 거라고, 이게. 그래서 어떻게 제가 기준을 잡았냐면 하루에 50개 해봤는데 힘들어. 그럼 30개로 줄이는 거예요. 예를 들자면 타자. 전 투수를 안 해봤으니까. 좋아, 그럼 내가 30개만 해볼까? 근데 이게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본다는 의미예요, 이게. 또 개수를 세지 않으면 어떤 날은 되게 뿌듯해. 되게 많이 한 것 같고. 개수를 또 안 세고 하면 아, 내가 너무 적게 하지 않았나? 이 불안해서 또 잠이 안 오거든요. 그래서 좋아, 내가 오늘 30개만 해보자. 대신에 내가 오늘 생각했던 거, 아, 내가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라고 했을 때가 예를 들어 효과가 있더라고. 그러니까 저 역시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쪽이었어요, 그 전에. 그래서 제가 별짓을 다 해봤다니까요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연습 많이 한 거에 세 손가락에 전 들어간다고 자부해요, 스스로. 그래서 야구를 요 정도밖에 못했다고. 왜냐면 너무 많이 하면 다쳐서 그 다음에 계속 못해요, 이게. 할 때 딱 하고 쉬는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열심히라는 그 테두리에 들어가면 아이가 더 망할 수도 있어요. 잘할 수 있게.
그러니까 다들 보면 지금에서 리틀에서 중학교 가는 게 메인이잖아요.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는 게 메인이고. 근데 프로의 입단이 최고의 목표가 대부분이에요, 이게. 근데 아시다시피 프로 들어가서 1, 2년 만에 또 잘리거든요. 프로에 가서 잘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이 돼야 거기 가서 한번 뭔가 승부를 한번 해보죠. 그래서 잘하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바꿔보면 어떨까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요걸 악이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, 애들이. 어디 가서 또 내가 그랬다고. 제발 안 하기를. <laughs> 그렇습니다.